잡음 잡음 이거지 이거지.
어땠어? 날, 날먹 알려줘. 어땠? 날먹어도 어땠어?
와 현솔 오더 뭐냐고.
개마리.
top 뭐야, top 왜 경부고속도로야. 공파랑 수남님 우리 낄 자리가 없는데?
모카형 유튜브.
자, 여러분 시작할게요. 준비되셨나요? 준비됐나요?
시작하시죠.
여러분, 그 죄송한데 그 제 말 안 들리세요? 다들?
준비됐어요.
그렇죠!
나밖에 없다.
아니, 모카는 어디 갔어?
나 아까 <laughs> 여기저기 물어보고 다녔는데 컨텐츠 일곱 시에 있는 얘가 여덟 시로 밀어가지고 도와준다 그랬는데 수담님 오셔가지고 지금 디스코드로 아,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이러고 있어.
아, 사과하고 있었구나.
어. <laughs>
케이님, 아니 제가 준비됐나요 했을 때 왜 안 해주셨어요?
네. 낯가리는 중이에요. 보기엔 안 그래 보여도.
낯을 왜 가려요? 저한테 말 놓으실래요, 케이님? 저희 말 편하게 할까요?
어, 그 조금만 생각해 볼게요. 그
턴 뚜악.
나 뭔가 여자한테 차인 것보다 더 마음 아픈 건 뭔지 알아?
그건이 아니라 말을 잘 안 나와가지고.
벽이 그냥 와.
대신 게임할 때 뭔지 알죠, 케이님? 저희 다섯 명 일단 무조건 방방바 되고 게임에서만큼은 진지한 편. 만약에 하다가 마음에 안 든다? 바로 쌍욕 박으세요 그냥.
아니 잠깐 이 계정에 왜 이렇게 비에고가 없냐?
음.
비에고 사야겠다.
어차피 노밴전으로 진행할 거라 상관없기는 한데 캐릭터 같은 거 미리 혹시 모르니까 막 갑자기 부캐 왜 아우솔이 없지? 막 이런 소리 나오는 순간 알지?
아우솔이 없을 리가.
큰일 나요. 아니 진짜 혹시 모르잖아. 아, 나 부캐라서 아우솔 안 사놨네 이러면 진짜 큰일 나.
야, 아우솔 없으면 사고긴 해.
잠시만, 왜요 모카님? 설마 저희 현솔이 형이 아우솔 one tool이라 그거 말고는 다 버러지라 그런 건 아니겠죠?
현서랑 어제 너 나랑 랭크할 때 평균 몇 데스였지?
십 데스 정도 했나?
아우솔만 해라.
<laughs>
다른 거 뽑지 마라.
아니 상대는 이십 데스씩 했어.
아, 진짜야 이거?
맞지 맞지? <laughs>
아, 그러면 인정.
그럼.
총합 이십 대 쓰긴 했지.
형 진짜 갑자기 게임하다가 아우솔 안 받고 야스오 박은 다음에 원래 파이크 카운터는 야스오야 이러는 이런 헛소리 하기만 해봐.
어 근데 진짜 파이크 카운터 야스오잖아.
나 저번에 저번에 이 형 방송에서 야스오 하는 거 보고 충격 먹었어.
너무 잘해서?
형 그때 삼 킬 구 데스였어.
진짜?
잘못 본 거 아니야? 삼십구 킬인데?
삼 킬 구 데스였어.
내가 볼 때는 백십삼 킬이던데?
현솔님, 그 야스오 십 데스부터 세지는 거 아시죠?
십삼 킬?
그쵸. Easter egg quest 때문에 그거 십 데스 하면은 바로 공격력 이백 증가하잖아요.
예.
<laughs>
저도 뭔 느낌인지 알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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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개꿀팁 있음. 이러면은 이제 상대편이 꽁킬 먹으러 옴.
오!
어, 야, 타워, 타워에 막혔는데, 얘?
그니까 나 밀렸음.
아니 형!
아.
아니 왜 나 밀고 그래. 이 덩치들이 막 자꾸 아웃을 응애라서 밀린단 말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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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 저 바로 갑니다.
끌어 끌어 끌어.
이쪽이거든요?
와!
좀 짧네요.
아.
아 이거 이만 퍼센트 확률로 레드 시작임.
죄송해요.
가자.
가?
가자고?
가? 현설 가?
가자.
가든가, 가든가.
가자.
나 저 칼날 먹어.
랭가 가자.
가자.
보이네.
저칼라에 시작하자. 저칼라에 딱 먹고 이 렙 찍고 이거
못 먹나 보다.
아, 생...
스틸 인정? 봤지 봤지?
어, 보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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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다.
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보였다. 빈틈의 실. 이제 알아서 하셈.
그니까
나는 이제 와드만
아,
애쉬라서 더 들어가면 형 엄청 맞아.
하고 빠지는 척.
뺏음 뺏음 뺏음?
아니, 아직
까비. 아, 뺏을 예정이구만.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오케이.
어,
야, 근데 저거 애쉬 원래 더블유가 저렇게 얇았냐?
뺏음, 뺏음, 뺏음. 우후!
그거지 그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잡음, 잡음.
어땠어? 날, 날먹 알려줘.
이거지, 이거지.
아,
어땠어? 날먹어도 어땠어?
와, 현솔 오더 뭐냐고.
개마리.
나 블루 들어가, 나 블루 들어가.
Nice top.
나 블루 들어가. 나 괴롭혀.
아, top을.
빨리 와, 빨리 와.
좋아요.
나 미드 괴롭, 미드 들어가.
여덟 시에 아무것도 못해요.
잠깐만. 그거
아이고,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어라?
우리 팀 정글에게 맞춰줍시다.
아이고.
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무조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우!
이미 이겼어, 이미 이겼어.
형이 먼저 가야지. 형, 뭐, 서폿이 먼저 가야지.
나 아파.
자꾸 원딜 뒤로 가면 어떡해.
뭐야, 블루 어딨냐?
어, 여기 뭐 하나 온다.
어?
빠지자.
쫄지마, 쫄지마, 힐 있어, 쫄지마.
만 까비.
시야가 안 보였다, 블루.
아, 진짜.
야!
어, 그만 좀 하자.
꺼져! 아, 미안하다. 나 지금 왼쪽에 연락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진짜.
아, 나 애쉬라서 이제 나도 개처 맞는다.
<laughs> 응,
야, 너 죽으면 안 된다!
아니, 어떻게 안 죽어.
아니야.
<laughs> 말 걸렸는데, 형.
따서, 따서, 나, 나 잠시만. 나 진짜 근데 연락 좀 받, 받을게, 미안해.
어, bottom은 뭐 살이 났는데?
왜? 아니, 좀 앞으로 좀 가봐.
어, 아, 나 블루 먹고 감.
앞으로 가면 나도 맞아. 나도 아파. 너만 아파? 나도 아파.
잠깐만.
그냥 밀게 냅둬, 쟤네. 쟤네 양아치 새끼들이라 좋아.
오, 게임 뭐야?
오, top nice.
게임 뭐냐고!
야, 보인다, 보인다, 보여.
잡아버리네.
어였다. 빈틈의 실. 씨발, 그건 나의 죽음이었어.
이하빙 치는 거 봐. 나 가는 중. 아, 역갱은 봄.
빨, 빨아먹. 아, 근데 미드도 안 나?
카시 있어, 카시 있어. 솔 오면, 솔 오면, 솔 오면.
근데 되나? 케인이 오 레벨인데?
그렇어?
저기도 오레벨이야.
딜 다 넣었는데, 할만.
음, 이건 다 잡았어. <clears throat> Good.
아, 까비. 나이스.
Nice, nice.
무조건 되지, 무조건이지. 와, 현솔 솔킬.
뭐야.
top 뭐야, top 왜 경보고속도로야. 아니, 그러게. 렌가 왜 십 렙이야? <laughs> 보여줘, 보여줘. Bottom 보여줘.
음.
아이, 참.
어, 나가는 거 같은데?
어, 다 왔는데?
<clears throat> 가는 중.
오 대일, 오 대일 가나? 어, 무슨, 무슨 데미지야, 씨발.
공파랑 순아님 우리 낄 자리가 없는데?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막상 또 그걸 몰라.
야, 우리 낄 자리가 없다, 야.
우리, 어? 와, 근데 진짜 존나 간지나게 간다.
그럼 세계관의 신이야.
부시에도 못 쓰는 바본 줄 알았는데.
협곡에서 병신이야.
어허, 팩트 밴.
<laughs> 인정.
<laughs>
어? 이미 잡아, 이미 잡았어요. 이미 잡았어요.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이미 잡았고, 이미 끌었어요.
오, 뭐지, 뭐지?
아, 예?
뭔 일이야?
예?
와, 이거 챔피언이 삭제되는 버그다.
얍.
야, 제가 말했죠.
혼자만.
역시, 야, 진짜 이게 오더 차이라니까, 이게. 나 말했지. 다 잡았다고.
아니 하는 게 없어 내가. <laughs> 진짜.
괜찮아. 원래 케인이랑 게임하면 자주 느끼는 공포야. 내가 할 게 없어.
이 자식들 눈앞에 랭카 있으면은 쳐다도 못 보는 것들이.
어! 아니, 앞에 나오는 거 봐.
나 큐 이.
아니, 이거 참아?
보여줘요.
아 너무 꼴 봤는데? 아무리 여기 지금
알려줘. <laughs>
아, 꼼 끌어봐.
아 너무 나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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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데?
형, 옆에, 옆에, 옆에.
아, mana가 없다!
아, 야, 우리도 필살, 우리 필살기 쓰자. 제가 필살기 써드림.
어, 가자.
필살기 케인 부르기.
케인 소환, 케인 소환.
가라! 대신 가라!
가라 케인. 제가 필살기 써드림.
너로 정했다.
자, 앞, 앞으로 이 쓰고. 자, 자, 어. 내가 다 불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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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어. 케인 go, 케인 go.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이걸 안 가네.
연기 연기 뭔지 알죠? 난 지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쓰레쉬.
야, 빨리 유혹해, 공파야.
그, 근데 이게 점프거리가 안 닿네요.
아니! 선생님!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어이 망했다.
내가 구해준다. 내가 구해준다.
보여주세요.
해리 인척.
어 누나 거기 넘어가는 거 맞아?
아니?
어, 아파.
아닌 것 같아.
<laughs>
바론 치자, 바론 치자.
어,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어 무빙.
야, 찌야, 앙예.
아.
어우, 야, 맞았네.
아!
어차피 쟤 궁 있잖아.
아! 없어 없어 없어. 아까 썼잖아.
없네?
궁이 안 써져!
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난 이해해.
맞아, 이해 좀 해.
근데 좀 아쉬웠어 누나.
아, 요즘 칠 데스가 발언권인데.
집중 좀 부탁해줄게. <clears throat> 팀장 팀장.
아, 아, 팀장님. 아, 그럼요, 그럼요.
확인 확인 확인.
아, 실수 안 하겠습니다.
음 원래 팀장 역할을 존나 못하면서 옆에서 훈수 두는 거야 누나. 맞지?
팀장님, 제가 팀장님 끄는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기억나요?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지각하셨으면?
이연파 하는 동안 진짜 한 번도 못 봤어요. 브렉 챔피언인데 그.
아 끌어줘요?
랜턴이라도 잘 던지던가.
아니 끌어줘? 님들?
좀 끌어주세요, 제발요.
그 와중에 현설 한마디 했는데 뭐라고.
기가 막히는 옹기효과 간다.
가자, 가자. 게임 들어간다, 게임 들어간다.
연기를 못했네.
와, 케인 전멸.
어?
아, 으악, 궁극기 좀.
어디 들어갔다. 나왔다.
어?
아, 킨드궁.
우리, 우리, 우리 야옹이가 돌이 되어 사망해버렸습니다.
까비.
어, 공도 빠졌다. 근데
보여줘요, 우리 팀.
보여줘! 와!
와우.
와 누나 존나 당했.
아, 들어갈 수가 없는데.
어, 어.
와 방금 뭐야?
아이야, 독댐!
아, 아비.
까비. 킨드 온다, 킨드 온다. 여기 킨드 있다.
보여줘? 딱 여기야 누나. 까비.
잘못 보여준 것 같은데? 뭔가? 아, 저 궁 있어가지고 가까이 못 가겠네.
프레시 어디가? 앞장서! 뒤로 가지 말고.
아프다고 반피잖아.
앞장서. 죽어 그냥. 서폿이잖아.
이미 아홉 번 죽었어 너를 위해서.
뭘 나를 위해서 죽어. <laughs> 형 룰루 같은 거에서 케인님 쉴드 이속이나 줘 그냥.
<laughs>
진짜 근데 우리 만약에 첫 게임 지잖아? 나 유미 하려고 그냥.
바로 먹을까요?
바로 먹을까?
<laughs>
아, 끝났다.
에피타이저.
막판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면 될 듯?
아, 한 판만 나면 되겠다. 아, 아직까지 되게 좋아요 여러분.
딱 하고 여덟 시에 다시 모이면 되겠다.